안녕하세요. 부산큰병원 우영 원장입니다. 나이가 드신 분들 중에 조금만 걸어도 엉덩이 부위가 아프거나 저려서 힘들어하시는 분들이 적지 않습니다. 주로 찌른 듯한 통증, 찌릿하거나 저린 느낌, 뻐근하고 당기는 느낌 등 다양한 증상이 엉덩이부터 허리 혹은 다리까지 나타나곤 합니다. 짧은 거리만 걸어도 통증이 나타나는 경우가 많아 일상생활이 어려워지고 운동 부족이나 근육 약화를 초래하여 전체적으로 건강까지 악화될 수 있습니다. 대부분 이런 환자들은 일반 의원이나 한의원에서 기본적인 치료만 받으시는 경우가 대부분이신데요. 어디에 문제가 생기면 엉치 통증이 발생하는지 알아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엉치 통증을 유발하는 주요 원인은 척추에 생기는 문제입니다. 엉치 부위에 어떤 통증이나 당기고 저리는 느낌이 든다면 1차적으로 허리 질환을 먼저 생각해 봐야 합니다. 이에 대표적인 허리 질환으로 허리디스크와 척추관 협착증을 꼽을 수 있으며 모두 엉치 통증의 중요한 원인이 됩니다. 물론 허리 질환 외에 다른 원인도 있을 수 있으므로 치료를 위해서는 먼저 정확한 진단이 선행되어야 합니다. 척추를 지나는 신경은 엉덩이를 지나 다리로 내려가는데 이 신경이 허리 부위에 눌리는 등 영향을 받으면 엉치 통증이 유발됩니다. 대부분 허리디스크와 척추관 협착증을 포함한 대부분의 척추 질환이 엉치 통증의 원인이 될 수 있습니다. 실제로 엉치 통증을 호소하는 환자의 경우 척추 질환이 원인인 경우가 가장 흔한 편입니다. 물론 원인이 다양한 만큼 증상만으로는 100% 감별 진단이 어려우므로 정밀 검사를 통해서 통증 원인 부위를 정확히 찾는 것이 중요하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 엉치 통증을 유발하는 척추 질환은 대부분 나이가 들면서 나타나는 퇴행성 질환입니다. 고령 환자가 많은 편이라서 치료 시 수술보다는 가급적 부담이 적은 치료를 우선으로 고려하게 됩니다. 실제로는 대부분 허리 통증 치료는 수술이 필요 없으며 수술하는 경우는 10% 내외에 불과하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 허리 디스크나 척추관 협착증이라고 해도 증상이 경미한 경우 주사 치료나 약물 치료, 물리치료 등 보존 치료로 관리가 가능합니다. 통증이 심하거나 6주 이상의 보존적 치료에도 효과가 없다면 다음 단계의 적극적인 치료를 생각해보는 것이 좋습니다. 물론 바로 수술이 필요한 것은 아니고 수술 전에 비교적 적은 부담으로 신경 자극을 치료할 수 있는 비수술 치료법을 고려해 볼 수 있습니다. 내시경이나 고주파 등 정밀한 장비를 이용해서 원인 부위만 선택적으로 치료하는 방법으로 주변 조직 손상이나 출혈이 적고 회복이 빠르게 됩니다.
대부분의 척추질환이 엉치 통증을 유발할 수 있지만 모든 엉치 통증의 원인이 척추질환인 것은 또 아닙니다. 엉덩이 부위의 관절, 고관절 근육 등의 이상이 생겨도 비슷한 부위의 통증이 나타나게 됩니다. 빠르고 효과적인 치료를 원한다면 협진을 통해서 원인 부위를 정확히 찾는 것이 중요하게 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